예, 앞으로는 뭐 말하는 게 내비인사이드 측에서 하는 것은 내비인사이드에서 출시하는 체험단은 안 뽑는데요. 이제 앞으로 갈수록 안 뽑는다고 그러더라고요. 돈도 돈이고, 예, 변질자들이 자기 볼 때 많다고. 불똥인 게 그 사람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불똥에서 봤던 친구들이 글로 넘어와가지고 똑같은 얘기를 하면서 답도 안 되는 얘기를 많이 한대요. 내비인사이드 점점 변질이 돼가고 있구나라고 느끼고 있대요. 그래서 자기 사장님도 헐 났더라도 이제 거기서 이제 제가 그때 전에 지적했던 불똥 친구들이나 DIY 친구들이 좀 뭐 물론 나름 노력은 많이 하겠지만 뭔가 좀 제대로 지금 테스팅을 못하는 상태에서 와가지고 뭘 뿌리고 가니까 그걸 업체들이 다 본다는 얘기죠. 제 말은. 벌써 그걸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황태웅이가 참 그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자기가 봐도 내비인사이드에서 7300G가 벌써 말이 나오면 나왔어야 되는데 나쁘다는 얘기 하나도 나온 것이 없대요. 자기도 테스트를 해보는데 내가 봐도 내가 만든 나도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떻게 체험단이 만드는데 얘기가 없냐 이거예요. 하나도 하나도 없대요. 긍정적인 얘기만 아무것도 없대요. 그래서 굉장히 좀 실망스럽다고, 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리가 물건 줬다고 그래가지고 무슨 뭐 그걸 얼마나 저기 하려고 하는 건 아닌데 왜 이렇게 자꾸 좋은 말만 사탕 발리모는 말만 써놓냐. 어? 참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든다. 자기 입장 같아서는 사장님이 그런 거를 굉장히 싫어하는데 타치하는 거를 자기 사장이 봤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응? 다른 방향으로 좀 뭐 개발에 아마 제 생각에는 개발에다가 이제 투자를 많이 않고 자꾸 있는 것에서 이제 급하게 이제 출시하려고 그러니까 개발업체 짜증 나겠죠. 돈이 일단 안 되는데 뭐 얼마나 짜증 나겠어요. 개발 비용이 안 들어오니까. 막 그런 전략도 있는 것 같아요. 가만히 말 들어보니까. 어쨌든 뭐 황태웅 대리가 뭐 황 대리가 뭐 말은 뭐 그래도 그 사람이 말한 게 진짜라면은 심각한 문제죠. 많이 지금 캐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올인원이 아니고 이제 분리 시스템이다 보니까 파티션 시스템이라고 봐야 되나? 파티션 시스템으로 보니까 이제 그만큼 배선에 대한 정리라든지, 솔직히 제가 그 장착하면서 적어놨지만 배선 정리가 그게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세 가닥을 다 정리해야 되잖아요. 카메라 배선, USB 배선, 시거잭 배선까지 다 정리해야 되잖아요. 뭐 내가 봐도 내비인사이드 쪽에서 너무, 내비인사이드도 불동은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은 너무 이렇게 좋은 말만 그냥 심각하지 않은 말만 그냥 적어놨더라고요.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예, 황태웅 씨가 봐도 뭐 특별한 내용이 없대요. 쉽게 얘기하면 식상하대, 식상하대 자기가. 그래가지고 좀. <clears throat>